지금 투자하기 제일 좋은 뱅가드 ETF요? 글쎄요. 아주 흥미로운 분석이 하나 있더라고요. 네, 맞아요. 그래서 뭘 골라야 할지 진짜 막막할 때가 많죠. 자, 믿을 만한 뱅가드로 좁혀봐도 옵션이 무려 99개나 돼요. 그런데 한 분석에서 이걸 쿡 집어 추천하더라고요. 뱅가드 유틸리티 ETF, VPU요. 그 이유 세 가지를 한번 보죠. 첫 번째 이유는요. 지금처럼 시장이 좀 비싸 보일 때 아주 현명한 방어 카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.
보세요. 시장 가치가 역대 최고 수준에 가깝잖아요. 이러니 방어주가 끌릴 수밖에 없죠.
VPU는 유틸리티 기업에 집중하는데요. 이런 회사들은 사실상 규제받는 독점 기업이라 시장이 흔들려도 꽤 안정적이에요.
포트폴리오를 보면 넥스트에라 에너지나 듀크 에너지 같은 굵직한 기업들로 꽉 차 있죠.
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바로 가치 평가예요. S&P 500보다 PER 비율이 훨씬 낮죠?
그러니까 이 안정성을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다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. 자, 두 번째 이유로 넘어가 볼까요? 바로 매력적인 수익률입니다.
30일 SE 수익률이 2.65%나 돼요.
앞으로 금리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잖아요. 그러면 이런 꾸준한 수익률이 더 매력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죠.
이게 그냥 높은 게 아니고요. 뱅가드의 비채권 ETF 중에서 두 번째로 높은 수준이에요.
자, 세 번째 이유. 여기서부터가 진짜 의외의 반전인데요. 아니, 안전빵 유틸리티 펀드에서 무슨 성장을 기대하냐고요. 요즘엔 좀 다른 성장 동력이 생겼어요. 그게 뭐냐면 바로 인공지능 AI입니다. AI 붐이 엄청난 전력 수요를 만들고 있거든요. 생각해보세요. AI 데이터 센터는 전기를 먹는 하마예요. 그 전기를 바로 유틸리티 회사가 공급하죠.
실제로 VPU의 주요 기업들이 AI 덕을 톡톡히 보고 있어요. 데이터 센터용 프로젝트가 엄청나거든요.
자, 그럼 이걸 다 정리해보면 어떨까요? 핵심만 딱 짚어보죠. VPU의 투자 포인트는 세 가지예요. 첫째, 방어. 둘째, 수익률. 그리고 마지막으로 AI가 끌어지는 예상 밖의 성장까지요.
결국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선 이 방어와 성장의 균형을 어떻게 맞추고 계신가요? 한 번쯤 고민해볼 문제죠.